이일 미증시는 일제히 하락하며 장을 마쳤습니다. 이틀 연속 급락을 보이며 본격적인 조정장에 진입했는데요. 특히 이날 발표된 미국의 칠월 고용보고서에서 칠월 실업률이 거의 삼 년 만에 최고인 사 점 삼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예상보다 경기가 빠르게 식고 있다는 신호가 나오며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날 고용 쇼크에 미증시는 물론 유럽 증시도 급락하며 국제 유가, 비트코인까지 하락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너무 늦었다고 지적하며 이제는 금리를 빠르게 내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도 금리를 크게 내릴 수 없는 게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금리를 크게 내렸다간 물가가 다시 요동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당분간 시장의 우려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한편 아마존과 인텔은 부진한 실적으로 크게 폭락했는데요. 나스닥 지수 또한 이날도 이 점 사 퍼센트 빠지며 전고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제는 조정에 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번 주 미증시 주요 일정과 실적 발표 기업 알아보겠습니다. 발표 시간은 모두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팔월 오일 월요일 주요 일정. 이날 밤에는 칠월 마킷 종합 구매관리자지수, 서비스 구매관리자지수, 칠월 ISM 비제조업 고용지수, 구매자지수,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 마감 후 팔란티어, 루시드, 리얼티인컴이 있습니다. 팔월 육일 화요일 주요 일정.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연설이 있으며 이날 밤에는 유월 수출, 수입, 무역수지, 애틀랜타의 연은 삼 분기 지디피 전망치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우버, 캐터필러가 있으며 장 마감 후 슈마컴, 리비안, 에어비앤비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팔월 칠일 수요일 주요 일정. 미 에너지청 단기 에너지 전망, 삼 년물 국채 입찰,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 발표가 있습니다. 이날 밤에는 원유 재고, 쿠싱 원유 재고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쇼피파이, 월트 디즈니, 노보노디스크가 있습니다. 팔월 팔일 목요일 주요 일정. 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으며 이날 밤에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일라이릴리, 데이터독이 있습니다. 팔월 구일 금요일 주요 일정. 애틀랜타의 연은 삼 분기 지디피 전망치, 삼십 년물 국채 입찰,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 연설, Fed's Balance Sheet. 미 연준 대차대조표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니콜라가 있습니다. 이번 주 경제지표와 실적 발표 미리 체크하시고 팔월 수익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CCL 거래소에선 현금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해외 선물 모의 투자 참여 시 목표 금액 달성하면 현금 십만 원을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회원 가입만 해도 백 달러 무료 지급과 입금 시 삼십 퍼센트 추가 지급까지 다양한 혜택 모두 받아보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투자 지원금 백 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씨씨엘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